안녕하세요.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에서 초역세권 학세권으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아파트 용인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은 실수요 중심으로 재편되면서 생활 편의성이 높은 똘똘한 한 채가 더욱 각광받고 있는데요. 용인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은 그 흐름의 중심에 있습니다. 먼저 이 단지가 가진 압도적인 입지와 파격적인 계약 조건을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첫째, 경전철 고진역이 도보 이 분으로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해 진정한 초역세권을 갖춰 탁월한 교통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둘째, 파격적인 계약 조건입니다. 계약금 단 오 퍼센트만 납부하면 입주 때까지 추가 자금 부담이 없으며 나아가 중도금 전액 무이자라는 놀라운 조건으로 수요자의 자금 계획에 대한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유치원부터 초, 중, 고등학교가 단지와 바로 연결되어 있어 자녀들이 안심하고 통학할 수 있는 완벽한 학세권을 갖추고 있습니다. 용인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새로운 반도체 도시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기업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끄는 반도체 클러스터와 가장 가까운 최고 자리에 역세권, 학세권 그리고 반세권까지 품고 있는 트리플 입지의 아파트입니다. 현재 선착순 동호지정 계약이 진행 중으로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입지의 아파트인 만큼 빠르게 호실이 소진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화면 대표번호로 문의하셔서 상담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용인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을 하나하나 살펴볼 텐데요. 영상을 보시다가도 궁금하신 점이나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면 언제든 화면의 대표번호로 편하게 전화주세요. 위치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 육백사십육 다시 이 번지 일대에 건설되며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구 층, 여덟 개 동, 총 팔백육십 세대 규모로 타입은 전용면적 칠십오, 팔십사, 백십 제곱미터로 다섯 개 타입 중대형 평형으로 구성됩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를 형성하게 되는데요. 삼성전자는 약 칠백칠십칠만 제곱미터 부지에 약 삼백육십조 원을 투자하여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클러스터 단지로 거듭날 예정이며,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약 사백십오만 제곱미터 부지에 약 백이십조 원 이상을 투자하며 이미 착공을 시작해 이천이십칠 년 가동 예정입니다. 이러한 개발은 약 칠백조 원 규모의 생산 유발 효과와 백육십만 명의 고용 창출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용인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은 삼성과 에스케이 반도체 산업단지를 약 십 분대로 도달할 수 있어 용인의 그 어떤 단지보다 가장 가까운 입지적 장점을 갖췄습니다. 아파트를 선택할 때 교육환경 정말 중요한데요. 단지 앞에 유치원부터 초, 중, 고가 모두 위치합니다.
자녀들이 안심하고 도보로 통학할 수 있는 학세권 프리미엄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특히 초중고가 한 단지에 인접한 경우는 매우 드물어 높은 희소성을 가집니다. 이는 단순히 지금의 편리함을 넘어 자녀가 성장하는 동안 이사 걱정 없이 한 곳에서 안정적으로 교육받을 수 있는 높은 미래 가치를 뜻합니다. 용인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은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는 분들에게 완벽한 교통환경을 제공합니다. 경전철 고진역이 단지에서 단 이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역세권은 그 자체로 편리함을 넘어서는 강력한 입지 가치인데요. 여기에 앞으로 경강선 연장이 가시화되면 강남의 주요 업무지구인 수서역까지 삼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해져 출퇴근이 훨씬 더 여유로워질 것입니다. 차량을 이용한 광역교통망도 매우 뛰어납니다. 용인 아이씨를 통해 영동고속도로와 연결되며 동용인 아이씨가 신설될 예정이라 세종-포천고속도로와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이용도 매우 편리해집니다. 이를 통해 강남과 송파까지 삼십 분대로 빠르게 진입할 수 있어 서울 주요 지역으로의 이동이 획기적으로 가까워집니다. 용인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은 풍부한 생활 인프라로 입주민의 편리하고 풍요로운 생활이 가능합니다. 농협 하나로마트, 스타벅스, 용인 서울병원, 용인 공용버스터미널 등 생활에 필요한 모든 시설이 가까이 있고 여기에 향후 처인구청이 이전 예정인 용인시 종합운동장 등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한걸음에 누리실 수 있습니다. 쾌적한 자연환경을 일상에서 누릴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 펼쳐진 경안천 수변공원과 봉두 돌봉산이 인접해 있어 언제든 산책이나 조깅, 자전거 라이딩을 즐기며 힐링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도 다채롭게 마련될 예정인데요. 최신 시설을 갖춘 피트니스 센터와 골프 연습장, 독서실, 주민카페 등 취미와 여가 휴식을 위한 공간이 완벽하게 갖춰져 입주민의 만족도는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밤하늘에
지금까지 용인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을 살펴보았는데요. 초역세권, 완벽한 학세권, 그리고 미래를 결정할 반도체 도시의 중심까지 이 모든 것을 갖춘 아파트입니다. 입주 시까지 계약금 단 오 퍼센트, 중도금 무이자 계약 조건으로 현재 선착순 동호 지정 계약 중입니다. 남들보다 먼저 용인 처인구의 미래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입니다. 더 자세한 상담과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화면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거나 더보기란 링크를 이용해 주시면 친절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